사과가 왔습니다. 슈퍼너츠 이거는 처음 사봤어요. 저는 좀 묽은 타입의 땅볼을 좋아하는데 이거 조금 실온에 놔두면 묽을 것 같기도 하고. 사과 진짜 맛있다. 내가 먹어봤던 사과 중에 제일 맛있는데? 이거 아빠가 보내준 건데 안에 명함이 들어있었거든요. 여기에요. 방금 남편 하나 주고 왔는데 남편도 엄청 맛있대요.
요건 이제 아로마 넣어서 족욕이에요. 요거만큼은 하셔도 되고 아주 늦은 시간 아니면은 아무 때나 하셔도 돼요.
가격은 VIP실이 440만원, 일반실은 350만원이었고 원장님이 24시간 상주하는 것과 출산병원에서 5분 거리라는 특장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진이 VIP실로 그렇게 넓지가 않은데 일반실은 너무 정말 작더라고요. 그래서 최소 VIP실 이상으로 계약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밥이 너무 잘 나오고 후기도 좋더라고요.
두 번째 조리원 투어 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조리원은 가격은 480만원이고 호텔 같은 룸 컨디션이라서 시설이 되게 좋았어요. 결론적으로 신생아 케어 부분은 비슷해 보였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그냥 가까운 곳으로 저는 빠르게 결정을 했습니다.
이거네. 베이글 크림치즈도 두 개 사왔어요. 하나는 플레인 크림치즈랑 하나는 대판. 나 이거 플레인 안 산 것 같은데? 이상. 양파 베이컨 베이글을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손맛을 먹어봐야겠다.
버터 소금빵.
얘는 밥만 먹어야지. 술을 안 먹으니까 아침부터 빵이 들어가네. 해장국 안 먹어도 되고. 빵이 괜찮아. 맛있다. 이게 더 쫀득하고 버터향이 많이 나. 여러분, 제가 롯데리아 새우버거랑 데리버거랑 합쳐서 먹으면 존맛탱이라는 소문을 듣고 시켰습니다. 둘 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햄버거거든요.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더 맛있는 거. 새우버거.
자기 두 개 먹어?
한 입 줄게. 이거 새우버거랑 데리버거랑 같이 먹으면 맛있대.
아,
애매한데? 얘는 위에 빵을 떼고 얘는 밑에 빵을 떼고 합치겠습니다.
저기 꺼내서 생겼어?
매우 크기 때문에 이 근육을 좀 풀어주고. 맛있다. 맛있는데 너무 커.
아, 콜라 다른 거야?
너무 흘러내려서 수제버거처럼 잘라 먹어야겠어. 근데 뭔가 따로따로 하나씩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근데 지금 생각된 건데 칼로리 장난 아니겠다.
저희는 노량진 초장집으로 왔습니다. 또 술 없이 킹크랩 먹게 되다니. 킹크랩 먹고 게딱지 볶음밥 먹으면서 라면을 하나 시켜서 먹어야겠다.
이거 뭐지?
이거 어떻게 먹냐?
네, 사장님.
혹시 이거 손질도 돼요? 손질도 돼요? 네, 그건 손질해줄게. 킹크랩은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우리 다 얼음 어떻게 <laughs> 먹어야 되지? 캡이 왔습니다. 오, 개쪼롱. 양껏 먹고 싶을 때는 킹크랩을 먹으면 되겠네. 그래, 이거 봐. 살 엄청. 살이 엄청 탱글탱글한데? 아, 소스 남긴다.
참아서.
여기 회도 먹고 굴도 먹고 이거 다 게도 먹어. 대박.
술 없이 저걸 왜 먹는 거야?
내장은 진짜 맛없다. 그리고 게딱지 볶음밥 먹어도 되는 거야? 완전 맛없는데? 비린데? 괜찮아?
응.
그래? 이다. 와, 여기 라면 제대로 끓여준다. 근데 되게 맛있게 생겼어. 분식집 라면 같아. 크, 자기 안 먹어?
그래, 뭘 먹어.
라면 맛집인데 여기?
잘 먹는다.
라면 맛있는데. 여기 라면 먹으러 또 와야겠노.
이런 거죠. 큰일 났네, 나중에 캔이도 같이 먹겠다.
제가 요즘 배달음식 파티를 했잖아요. 오늘부터 배달음식을 좀 줄여보려고 합니다. 아니야, 그냥 끊어보겠습니다. 단 한 3, 4일만이라도 배달음식을 끊고 트레이더스에서 장도 보고 해가지고 그걸로 집밥을 해 먹어볼까 합니다. 탕인데 제가 어제 카레를 해 먹었거든요. 근데 코스트코에서 샀던 감자 있잖아요. 이게 러셀 감자인가? 미국 감자라고 이렇게 돼 있었는데 감자가 진짜 맛있었어요. 카레에 넣어 먹었는데 진짜 포슬포슬하고 맛있더라고요. 트레이더스 러셀 감자.
큼직하게 써는 게 맛있으니까. 2, 3분 정도 데쳐서 찬물에 씻은 닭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야지 냄새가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그럴싸한데 조금 달게 된 것 같아요. 맛있게 먹으려고 밥도 새로 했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약간 국물 닭도리탕 스타일로 끓였어.
좋았어.
맛있어?
응.
감자가 미친 맛이야.
응. 감자가 엄청 포슬포슬하네.
그지? 감자 맛있지?
야식은 요거트.